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 소속 Hidden Champion입니다. 소개드릴 물건은 연제구 연산동 소재 5층 상가 건물입니다. 대지면적 551제곱미터이고 연면적 1121제곱미터인 5층 상가 건물입니다. 사용 승인일 2017년 3월이고 용도지역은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매매가 70억 원이고 임대 보증금 2억 3천만 원, 월 임차료 1,680만 원으로 임대 수익률 3% 수준입니다. 사천 여세대 대단지 아파트 사이에 위치하고 온천천 인근이라 배후 소비 세력 튼튼하고 유동인구도 항상 풍부합니다. 준신축 건물로 관리가 용이하며 인근 아파트가 재건축 소식도 있어 향후 지가 상승도 기대되는 상가 건물입니다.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유선 연락 주시면 상담 일정 잡아 추가 정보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의 특장점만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면 매일 양질의 물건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